뭐야 이거 누구예요?
뭐임?
왜 전기 안 고침?
고쳐, 고쳐졌던데.
고쳐졌다고? <laughs> 고쳐지면 안 되는데? 기본 비전이 영 점 이오라니까 이 impostor 자식아.
크루원들은 시야가 그 불 켜진 거나 꺼진 거나 똑같아.
아, 맞네.
지금 설정이.
아니 맵 설정을 왜 이렇게 해놨습니까?
바보 찾으려고. 바보 그냥 찾았다.
아니, 몰랐네. <laughs>
오케이, 유튜브에 박제 수고. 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해볼 게임은 이 어몽어스라는 게임이고요. 이 마피아 게임을 컴퓨터와 모바일로 할 수 있게 만든 그런 게임입니다. 지인들이랑 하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서 녹화를 켰습니다. 그럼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이기!
뭐라 뭐라 뜨는데? 사 플레이어 but five more play 추천한다.
뭐가 떠요?
네, 다섯 명 이상을 추천한다.
아.
네버 마인드 신경 쓰지 마세요.
영어 개잘하시네.
네버 마인드. 오케이.
Fuck you, asshole 하면 돼.
<laughs> 마이크 끕시다.
아직.
오!
에 이모
와우, 시작하자마자 impostor가 걸렸습니다. 음, 일단은 일단 단둘이 들어왔으니까. 으아! <laughs> 사람이 너무 적으니까 금방 끝나겠다. 저기 오른쪽 위에 분홍색 있었죠. 네 명밖에 없어서 그냥 여기 입구만 지키다가 오면 죽여버리면 끝나거든요. 일단 저기로 유인을 해서 처리합시다. 바로 잘라버리고 끝. 오케이.
뭔데 이거? <laughs> 뭔?
와, 이거 한 명, 한 명 죽이니까 나, 나, 나 사람, 나 사람 발견도 못했다.
나도 <laughs> 시체 발견 못했어요.
어,
킬 쿨 늘렸으니까 좀 괜찮겠지. 그 몇 명 마이크 켜져 있던데.
사십오 초면 할만하겠네.
네.
어몽어스 할 사람 오천오백 원인데 꿀잼 일단 이거 네 개나.
오, 또, 또 impostor야. Impostor가 재밌죠?
다 모여.
<laughs> 바로 해산. 움직여, 움직여. 따라가서 하는 척 합시다. 일단 따로 있는 한 명을 좀 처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아, 죽여달라고 하네. 들어와, 들어와. 이거, 아, 갔네. 이거 그 아까 혼자 다니던 사람 있었으니까 정치질 합시다. 어이, 황종이 전사체로 발견.
어디서 죽었음 쟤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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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그, 그 왼쪽에 열 시쯤인가 연료 같은 거 넣는 데 있었어요.
방금, 방금 미션 한 사람, 거두.
나 미션 했음.
저, 저 했죠.
뭐 했어?
뭐였어? 나 방금 다운로드하고 지금 업로드하러 가는 길인데?
근데 저 아까 계속 그 노- 산책님 혼자 다니시던데?
어? 그러니까 나는 아니, 아니지. 나는 나는 혼자 열심히 다녔는데 이- 미션 했는데.
어.
아니 처음에 해무님이랑 계속 같이 다녔는데 저는
에? 아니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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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아님. 나 진짜 아님. 나 진짜 아님.
아니 혼자 돌아다니다가 죽였네.
아니 아니 아까 분명히 산소 딱 터지기 전에 아 나 진짜 아니 산소 터지기 전에
<laughs> 이미 늦었습니다.
아, 몰라.
아 나 황정이가 하라고.
아, 몰라. 아, 몰라.
<laughs> 아이씨 개빡치.
아, 몰라. 아,
오케이.
아, 나이스!
<laughs> 선동으로 한 명 죽였습니다.
아 씨발.
<laughs>
아 햄무.
아니, 아니 이거 네 명이니까 한 명 죽이고 바로 신고한 다음에 선동하면 이기네 그냥.
아 왜 정지해가지고.
아, 아, 선동에 당했다. 아, 왜 이렇게 선동을 못해?
난 죽어서 죽었는데 어떻게 선동하나 나는.
어? 유령이 돼서 선동해야지.
죽은 자는 말이 없지.
일단 아니 뭘 그때 해요 니마. 씨씨티비 관리자 누구세요?
친구 친구. 나 조용 조용.
마이크 안 끄면 김영준.
다섯 명으로 늘었습니다. 한 명 잘 정해서 쫓아다니는 작전으로. 저기 가만히 있어? 저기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죠? 일단 황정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까 저기서 다운로드하고 여기서 업로드 하는 것 같네요. 오, 다 모였네. 연결. 어휴. 달려 달려. 이게 시간 안에 못하면 터져요, 터져. 다 죽거든요. 야, 이거 다 오면 어떡해 여기. 야 이거. <laughs> 어, 죽었다 이거. <laughs> 아니 저기요.
아니 님들 뭐함? <laughs> 산소 안 고침?
<laughs> 아니 다 한쪽에 몰려.
아니 산소 왜 안 고쳐?
아니야, 탭이, 탭이 안 눌러져. 아니, 어떻게 저기 세 명이 다 가시?
그니까.
사람 없어서 이거 망했네.
<laughs> 어, 친구 한 명 왔습니다. 아, 이제 여섯 명이 됐어요. 아까보단 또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전판이랑은 조금 다를 것 같네요. 일단 김영준 따라갑시다. 일단 혼자보단 둘이. 어이구! <laughs> 어, 바로 뒤통수에 꽂아버리네. 믿었는데 씨. 잘못된 선택이었죠. 음, 혼자 이제 방황하는 중입니다.
어, 누가 발견했나 보네. 어, 한 명 더 죽었네.
내고
시체 전기실에 있는데 전기실 쪽에서 검정 올라옴.
그리고
정신실 검정 올라온? 나 산소실 아까 바로 갔다 왔는데?
와, 산소실 갔다 왔다.
근데 아까 노란색이랑 누구 같이 있지 않았음? 보라색은 방금 나랑 같이 나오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막 전기실.
너 보라색 가까이 오길래 나 죽이는 줄 알았어.
<laughs>
나 산소실 갔다 왔는데? 아까 씨씨티비 보고.
야, 끝까지 산소실이라 그러네요.
상당히 지금 검은색이 의심됩니다.
상당히 의심이.
아, 아 황종이 복수하려고.
검은색 달아, 검은색 달아,
아, 황종이 이 자식 복수하려고.
이렇게 색깔 추리로
검은색 달아.
아.
임포스터를 <laughs> 잡았습니다.
<laughs> 뭐야?
어이, 잘
아.
야, 원거리 킬 어떤데?
죽였습니다.
뭐나?
원거리 킬.
마이크 꺼.
음, 또 크루원이네요. 이번에는 좀 사람들 많이 있는 데로 갈게요. 아까 한 명 따라갔다가 바로 그냥 죽어버렸네. 누구 쏘나? 안 쏘네. 이거 쓰레기 청소하는지 확인하죠. 이거 봐줘요. 이거 안해 안해. 아니, 어 그래 봐줘. 아니 아무도 안 봐줘. 황종이 저기서 다운받고 지금 어이구 불 꺼졌다. 방금 뭐 까만 게 지나간 것 같은데 남들 다 왼쪽으로 갈 때 이게 뒤늦게 왔더라. 이거는 킹리적 가심으로 가야 됩니다.
뭐 이거.
예, 저기 킹리적 가심 가능합니까?
이거 윙기맨이다.
<laughs> 얘기 좀 들어보세요. 불이 꺼졌는데 그 김영준이 오른쪽으로 지나갔거든요.
응.
남들 다 왼쪽으로 갈 때.
이거 윙기맨이다. 윙기맨 impostor 자식 날 죽이려고 이미 달아.
아, 갑자기?
아니, 근데 빨간색이 의심이 가긴 한다.
<laughs> 아니 왜 이게
아, 이거 윙기맨이라니까. 미션, 미션 다, 미션 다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이게.
아무것도 안 나고 복도에 가만히 서 있더만.
불을 켜고 미션을 해야죠.
아,
이거는 까만색 가야 돼.
킬 안 하고 달라고.
어, 이게 내가 죽는다고? 어, 저, 저 아니면 저거 바로 김영준 죽여주세요.
아니, 뭐 아니야. 왜 정치에 정치하지 마.
아니라니까. 아, 원통하다 원통해. 아무도 안 죽었는데.
이거 황종이다.
검정 가자.
이거 황종이다.
검정이 가자.
왜, 왜 굳이 누르는 거야? 킬도 안 나는데. 이거 황종이님, 이거
죽은 사람이 impostor가 아니었는데? 검정을 달라고 했으니까 유언을 한번 들어주는 겁니다.
아니지, 아니지. 왜 굳이 그 자네가 impostor니까 현란한 시민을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?
야, 잘한. <laughs> 바로, 바로 죽는다.
<laughs> 죽어라!
impostor 자식.
아이, 죽어라.
뭐야?
어, 뭐야, 씨발.
어, 뭐야?
어, 큰일 났네.
Hi. <laughs> 서로 정치질하다가 죽었네. <laughs> 또 뭐야? 또 누가 죽어있는데? 노란색? <laughs> 와, 이거 한 명 <laughs> 여기 죽어있구나. 한 명 더 죽으면 끝나는데. 발견. 왼쪽으로, 오른쪽. 그래. 거기 거기 눌러야지. 뭐해? <laughs> 아니 저기요.
와, 뭐야.
아니, 시체 보고 그냥 가요. <laughs>
그거 그 시체 봤으면 리포트 해야죠.
어?
그 그거 리포트 눌러서 <laughs> 시체 찾았으면 바로 이제 사람들 호출하는 거예요.
아, 단두대 세 명 달렸다.
<laughs>
아, 오케이.
아니, 뭐야, 재원도 애들 전부 다 시민끼리 정치하다가.
아, 오케이.
<laughs> 지들끼리.
이제 모든.